오늘은 제가 시골 집을 사고 올 봄 5월 달에 그 여러가지 모종을 심고 또 텃밭에서 농작물을 수확한 과정을 저보다 더 초보인 분도 있으니까 좀 이런저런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. 우선 저도 농사가 처음이라 처음에 지을 때는 되게 좀 두려움도 많고 또 육체적으로 힘들까 걱정도 되고 또 유튜브에 너무 많은 정보가 있다 보니까 이게 맞나 저게 맞나 헷갈리고 이런 게 되게 많았거든요. 근데 이제 조금 있으면 가을이고 결과적으로 제가 한 세어보니까 15가지 작물을 다 제가 어떤 거는 작게 어떤 거는 많이 수확해 먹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 이 밭은 제가 무상으로 임대를 해서 짓고 있는 밭이고, 이쪽은 아직 다 풀입니다. 이건 제가 여기 산이라 경운기나 트랙터가 못 올라와서 이게 제가 노가다로 순 사람 그 노동으로 이걸 다 개척을 해야 돼서 이게 제가 아직까지 못하고 있는 공간이고요. 이쪽에 이제 울타리 치놓은 데랑 그 옆에 조금 조금씩 시간 날 때마다 개간을 해서 하고 있는데, 우선 제가 올 봄에 심어서 이렇게 수확물을 먹은 수확에 성공한 작물을 이제 제가 한번 열거를 해보면은, 우선 오이, 조선 오이가 있고 애호박, 까지, 그 다음에 청상추, 그 다음에 그 꽃상추, 그 다음에 대파, 그 다음에 깻잎, 이 보시는 땡초, 그리고 깻잎 중에서도 빨간 깻잎이라고 자소엽이라고 있습니다. 마을분이 모종을 줘가지고 그냥 여름에 심었는데 잘 살아가지고 자소엽도 먹어봤고요. 그리고 옥수수도 여기 제가 사는 지역의 모종 가게 가서 심었는데 잘 커서 잘 삶아 먹었고요. 지금 앞으로 먹을 예정인, 수확 예정인 거는 보시다시피 땅콩이 있고요. 요 딸기는 한 해 지나서 내년에 된다고 하는데 마을분 이야기로는 겨울에 얼어 죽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겨울에 담요를 덮든지 무슨 보온수를 이렇게 대책을 세워서 안 죽게 만들어야 되고요. 그리고 또 무슨 작물이 있냐, 애플 수박이 있어요. 애플 수박도 많이는 아니고 한 5개인가 따먹었습니다. 이게 지금 애플 수박 줄기인데 이 밑에 보시면 지금 이렇게 한 개 남은 거 있죠. 아직 소리가 덜 익은 것 같아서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까지도 이렇게 지금 또 아직까지 수확할 게 이런 식으로 많이 열려 있고요. 제가 오늘 이 카메라 켜고 드리고 싶은 말씀은, 저도 완전히 초보 초짜였는데 뭔가 귀촌하기 전에, 시골에 가기 전에 텃밭 농사를 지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주위에 수소문 하시면 무상이나 아니면 거의 무상으로 할 수 있습니다. 무상으로 이 텃밭을 지어 먹을 수 있는 땅이 있으니까 주변의 시골에 한번 잘 알아보시고요. 뭐 여러분이 너무 좀 이렇게 평상시에 인간관계가 안 좋다거나 이러면 안 되겠지만, 그냥 뭐 음료수라도 한 개 사 들고 가고 이런 정도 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땅을 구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심어 보시면, 제가 한번 올봄에 해보니까 다 원리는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넝쿨 식물, 이렇게 호박이나 수박 이런 거는 순지르기라 하죠. 표준말로 우리 순치기라고 하는데, 어렸을 때 모종이 좀 컸을 때 이제 잘라줘야 되는 줄기와 살려야 되는 줄기, 요거를 구분해서 조금 해주시면 되고요. 나머지 이제 혼자 못 서는 작물들, 이런 고추 이런 거는 이 대를 고추 하나당 한 대를 세워줘도 되고, 저처럼 이렇게 옆으로 줄을 쳐서 이렇게 안 쓰러지게 해줘도 됩니다. 토마토도 그렇게 해줘야 되고요. 그리고 이런 오이나 애호박 같은 것도 이렇게 대를 세워주면 좋습니다. 대를 세우는데 꼭 정답은 없고, 어쨌든 타고 넝쿨이 타고 올라갈 수 있게끔만 해주면 됩니다. 저는 인터넷에서 파는 이걸로 했는데 편하긴 편하고 돈은 조금 비쌉니다. 그리고 이제 비에 되게 취약한 게 호박, 애호박 이게 되게 취약했어. 애호박은 한 7개 정도밖에 수확 못했고요. 얼마 전에 비가 폭우가 쏟아지는 바람에 다 이렇게 열었다가 다 떨어져 버리더라고요. 예, 그런 약점이 있고, 그리고 심지 않았는데 씨를 버리고 그냥 이제 먹고 버린 데서 난 이런 수박은 그냥 이제 하늘이 준 선물 같긴 한데 그렇게 전문 농가처럼 당도가 높지는 않더라고요. 그 대신에 이제 그냥 냉장고 넣으면 시원한 맛에, 공짜니까 요즘 수박이 비싸니까 그런 맛에 먹고 있고요. 그래서 특히 또 고추 같은 거는 특별하게 약 안 치고 해도 풋고추든 땡초든, 이거는 지금 땡초인데 엄청 많이 열립니다. 뭐 특별하게 기술도 필요 없고 그냥 심어 놓으면 잘 열리거든요.
그래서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조금 처음에 너무 겁을 내지 마시고 일단 5월 달에 이것저것 모종을 사서 인터넷으로 사도 되고 지역의 모종가게 가서 사도 됩니다. 저는 인터넷으로 산 거는 인터넷에 청년모종이라는 데서 시켰는데 모종 품질이 꽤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지역에서는 저희 이제 마을의 분이 알려주시는 가게 가서 샀는데 거기도 괜찮고, 그래서 내년에도 뭐 인터넷에 살 수 있는 거는 사고, 인터넷에 살 때 좋은 점은 세밀하게 예를 들어 뭐 고추라고 해도 여러 가지 되게 종자가 다양하거든요. 그런 걸 이제 내가 직접 그 웹페이지에서 세밀하게 고를 수 있다는 점, 그게 좋고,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 작물은 사람도 그렇고 모든 생물이 그렇듯이 모종이, 우리가 흔히 말로 뭐 어른들이 욕할 때 야, 이 종자야 이런 말 하는데, 종자가 좋아야 이 결국 그 열매도 잘 생기고 작물이 좋고 이렇더라고요. 종자가 부실한 거는 영양을 잘 줘도 중간에 뭐 기형이 나온다든지 뭐 말라 비틀어진다든지 죽는다든지 이런 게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좋은 종자를, 좋은 모종을 구하는 게 농사의 첫 번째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너무 겁내지 마시고 한번 해보시면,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그 돈 받고 팔 그런 상품을 농사로 이렇게 만드는 건 어렵지만, 왜냐하면 커야 되고 모양도 예뻐야 되겠죠. 근데 그냥 내가 먹을 거, 우리 식구가 먹을 거는 농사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예. 뭐 순치기 방식이 예를 들어 뭐 아들 줄기를 잘라야 되는데 어미 줄기를 자르고 이런 것도 그 수확 개수가 조금 다를 뿐이지 그렇게 한다고 해가지고 작물이 아예 안 열리는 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해보시면 재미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켜고 말씀드리는 거는 처음 농사를 짓고 이제 기촌의 시골에 대한 로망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내년 봄에 조금이라도 제일 쉬운 상추, 뭐 풋고추, 깻잎 이런 것부터 한번 도전을 꼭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과일 같은 것도 겁 안 해도 됩니다. 애플수박 이런 것도 뭐 전문 농가처럼 많이는 수확 못해도 예, 한 주당 한두 개씩은 따먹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꼭 도전하셔서 이 시골 생활의 전원의 이 푸르름에 또 작물 수확의 기쁨을, 옥수수 같은 거 이렇게 자기가 키워서 삶아 먹으면 엄청 뿌듯하거든요. 한번 누려보시기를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